안녕하세요. 진짜 집밥 건강한 레시피 테리네 밥상입니다. 오늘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애호박에 쇠고기를 더한 애호박 쇠고기 볶음 준비했어요. 재료는 애호박 하나, 쇠고기 이백 그램, 대파 한 대, 풋고추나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 하나, 그리고 기타 양념입니다. 재료 준비해 볼게요. 먼저 애호박 하나를 반으로 갈라주세요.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반달 모양으로 썹니다. 썰은 애호박에 소금 한 작은술 넣어서 이십 분간 절여줄게요. 짧은 상식, 주키니와 애호박은 달라요. Incubating 애호박은 호박을 비닐틀, 즉 incubating 비닐 속에서 일정한 규격으로 키워져서 주키니와 비슷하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. 영양 성분은 둘이 비슷합니다. 대파 줄기 부분을 준비할게요. 한 큰술 정도 되도록 다져주세요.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나 풋고추 하나를 씨를 털어내고 다져줍니다. 야채 준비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쇠고기 이백 그램 양념해 볼게요. 키친타올로 핏물을 좀 닦아내주세요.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불고기 양념을 할게요. 고기 양념입니다. 다진 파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원당 한 큰술, 참깨 가루 한 큰술, 참기름 두 큰술, 청주 한 큰술, 그리고 매실청이나 양파청 한 큰술, 양조간장 두 큰술 넣어주세요. 생강청 한 작은술이나 생강가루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양념이 잘 배도록 주물러서 재워둘게요. 이십 분간 절여둔 호박에 물기를 짜줄게요. 너무 세게 짜면 호박이 으깨지니까 적당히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
쇠고기와 호박이 다 준비됐어요. 자, 이제 볶아볼까요? 잘 달군 팬에 식용유 한 큰술 두르고 호박을 이 분 정도 볶아줄게요. 소금에 살짝 절였다 물기를 제거한 호박은 맛과 식감이 더 좋아요. 쫄깃하고 맛있어요. 이 분 볶은 호박은 덜어두고 이제 양념한 고기를 볶을게요. 다 익었네요. 고기가 다 익었으면 볶아둔 애호박과 다진 파, 다진 고추 넣어서 섞어주세요. 이제 다 됐습니다. 완성이에요. 불고기 양념을 한 쇠고기와 호박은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. 호박이 너무 맛있어요. 애호박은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고 위를 보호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마무리는 참깨로 해주시고요. 오늘 요리 어떠셨어요? 맛있는 밥도둑 쇠고기 애호박 볶음 꼭 만들어 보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소통해요. 테리네 밥상이었습니다.